바쁜 현대인들을 위한 삼 분 묵상. 하나님께는 바른 과정이 더 중요합니다. 사무엘하 육 장 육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 다윗의 부하들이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렀을 때 소들이 뛰어서 하나님의 궤가 수레에서 떨어지려 했습니다. 그때 웃사가 손을 내밀어 궤를 붙잡았습니다. 여호와께서 웃사에게 노하셔서 그를 죽이셨습니다. 다윗은 왕이 되자 가장 먼저 하나님의 언약궤가 생각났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약속이 언약궤에 있다는 것을 알았기에, 그래서 아비나답의 집에 이십 년간 방치되어 있던 언약궤를 다윗성으로 옮겨오고자 합니다. 언약궤는 레위인 중 고핫 자손이 어깨에 메고 운반해야 했습니다. 또한 어떤 경우에도 궤를 만지거나 안을 들여다보면 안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다윗과 백성들은 율법에 명하신 언약궤 운반 방법을 정확히 알지 못했습니다. 결국 다윗과 백성들은 언약궤를 새 수레에 안치한 후 소의 등에 올려 운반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이라 생각하며 신나게 악기를 연주합니다. 그런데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러 소들이 뛰기 시작합니다. 소들도 이 방법이 옳지 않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웃사는 떨어지려 하는 언약궤를 만졌고 결국 죽게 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섬겨야 합니다. 하나님께는 탁월한 결과보다 바른 과정이 더 중요합니다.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는 첫 시작은 여호와를 바르게 아는 것입니다. 힘써 일하기 전에 힘써 읽어야 합니다.